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우크입니다. 자, 오늘 <laughs> 같은 경우에는 너무 예, 감사한 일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으로 찍게 됐습니다. 어, 사실 뭐 제가 이 유튜브를 찍는 게 뭐 수익을 바라고 이렇게 찍는 건 아니지만 어, 그래도 벌써 오백 명이 넘었습니다. 어, 사실 뭐 <laughs> 이렇게 오백 명씩이나 넘을 거라고 뭐 생각을 안 하고 사실 뭐 편집에도 그렇게 시간을 많이 투자하지 않고 찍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이 구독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, 뭐 앞으로도 열심히 이제 운동 영상이랑 그리고 제가 알고 있는 운동 지식들을 계속 찍어 나갈 예정입니다. 아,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또 소방공무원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들, 어, 또 그리고 뭐 소방공무원에 대한 속이야기 요런 거나 아니면은 또 제가 지금 뭐 경험하고 있는 뭐 다이어트 그리고 무게 올리는, 예, 스트렝스 훈련법 뭐, 뭐 이런 것들도 같이 공유하고 제가 또 바뀌어 나가는 모습을 또, 또 구독자분들과 함께 성장해 나가는 채널을 앞으로 또 만들 예정입니다. 자, 이렇게 많이 사랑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, 사실 지금 벌써 또 오백칠십 명이 넘었어요. 어, 이렇게 빠르게, 어, 올라갈 줄 몰랐는데, 어, 사실 빠른 건 아니죠. 벌써 제가 이 영상들을 찍은 지 벌써 일 년이 지나가고 있는데, 그래도 참 못 만든 영상들을 많이 봐주시고 또 이렇게 관심 가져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자, 그러면은 뭐 제가 뭐 구독자 오백 명이 됐다고 해서 뭐 이렇게 이벤트나 아니면 선물을 참 드리고 싶지만 한 가정을 이루고 이렇게 또 지출해야 될 부분이 예, 빠듯하게 살고 있습니다. 아, 선물 같은 거는 드릴 수 없는 게, 어, 현실이라서 너무 죄송하지만, 어, 그래도 저에게 따로 연락을 주시거나 하신다면은, 예, 저희 박스에서 같이 운동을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또 한번 같이 가져봤으면 좋겠습니다. 크로스핏에, 어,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따로 이렇게 댓글이나 연락을 주신다면은 같이, 예, 운동할 수 있는 시간을, 어, 가져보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뭐 이렇게 뭐 주저리 주저리 얘기했지만, 어, 어쨌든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또 이렇게 좋은 영상 많이 만들도록 노력할 테니까요. 영상 많이 봐주시고 주위에도 널리 널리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우크는 다음 운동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